변신하는 테이블형 당구대. 접이식 당구대로 어디서든 즐기세요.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본피의 육 seven feet 당구 테이블입니다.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정말 좋습니다. 여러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로 추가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고객들은 이 당구대의 안정성과 내구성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특히 쉽게 조립할 수 있다는 점과 적당한 크기로 집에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또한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평도 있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가정에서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스누커 당구대이며 접이식 기능으로 이동이나 보관도 편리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본피의 최고 품질 당구 스누커 테이블입니다. 이 제품은 단순히 당구대뿐만 아니라 테이블형 식탁으로도 변환이 가능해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. 고객들은 특히 이 제품의 내구성과 디자인을 칭찬하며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 안성맞춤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배송도 매우 신속하며 삼에서 칠 일 내에 받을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. 무엇보다 일 년간 무료로 가구 액세서리를 보충해주는 서비스가 있어 사용 중 문제가 발생해도 걱정이 없습니다. 게다가 오이엠 및 오디엠 옵션을 제공하니 개인 맞춤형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소비자 요구에 맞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당구 테이블은 실용성과 재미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동전으로 작동하는 당구 테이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슬레이트 재질로 되어 있어 뛰어난 안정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칠 피트, 팔 피트, 구 피트 사이즈 옵션이 있어 공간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정말 좋습니다. 고객들은 특히 퀄리티 높은 쿠션과 부드러운 공의 반응에 대해 만족감을 표했습니다. 엠디에프와 피브이씨로 제작된 다리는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또한 가죽 주머니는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동전을 넣고 즐기는 재미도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. 당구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